입춘 때의 소원을 성취하기 위한 몇가지 행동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입춘은 해가 남반구에서 북반구로 이동하는 날로 새로운 시작과 새해의 기운을 느낄 수 있는 때입니다. 이때 몇가지 특별한 행동들을 통해 우리 소원을 이룰 수 있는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첫째, 청소. 입춘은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기에 쓰레기 정리와 집안 청소를 통해 부정적 에너지를 배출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둘째, 꽃 구경. 입춘에는 꽃을 보러 나들이 나가보는 것도 좋습니다. 조용한 자연 속에서 신선한 공기와 아름다운 꽃들을 보면서 마음을 치유하고 새로운 희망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셋째, 새해 다짐. 입춘에는 새로운 다짐을 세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단기와 장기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세워 새로운 시작에 대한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넷째, 건강관리. 입춘에는 건강을 돌보는 것 역시 중요합니다. 적당한 운동과 영양 있는 음식으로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면 새로운 시작에 필요한 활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입춘 때의 몇가지 특별한 행동을 통해 소원을 이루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. 함께 새로운 에너지와 희망으로 가득 찬 해를 시작해봅시다.